전자가 빛의 속도로 이동할 수 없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흥미로운 물리학적 질문을 던집니다. 왜 전자는 빛처럼 빠르게 움직일 수 없는 걸까요? 이 질문은 현대 물리학, 특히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전자의 속도, 전자의 질량, 그리고 우주에서의 전자의 여행은 매우 복잡하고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자가 왜 빛의 속도로 이동할 수 없는지, 그리고 우주에서의 전자와 중성미자의 움직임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빛의 속도로 달릴 수 없는 전자의 비밀, 전자와 빛의 속도, 그리고 우주에서의 여정. 전자와 빛의 속도, 불가능한 경주. 전자가 빛의 속도로 이동할 수 없는 이유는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질량을 가진 물체는 빛의 속도에 도달할 수 없으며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무한대의 질량 증가. 특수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물체의 속도가 빛의 속도에 가까워질수록 그 물체의 질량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전자는 질량을 가진 입자이기 때문에 빛의 속도에 도달하려면 무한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이는 실질적으로 불가능하며 따라서 전자는 빛의 속도로 이동할 수 없습니다. 에너지 보존 법칙. 빛의 속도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무한한 에너지가 필요하게 되는데 이는 우주의 에너지 보존 법칙에 위배됩니다. 물리학에서 에너지는 생성되거나 소멸되지 않고 단지 형태만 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빛의 속도로 이동하는 전자는 물리적, 이론적으로도 불가능합니다. 전자의 실제 이동 속도, 빛보다 느린 경로. 현실 세계에서 전자가 이동할 수 있는 최대 속도는 빛의 속도보다 항상 느립니다. 전자는 일반적으로 전기장이나 자기장에 의해 영향을 받으며 이동하는데 그 속도는 전자가 위치한 환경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진공 상태에서는 전자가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지만 여전히 빛의 속도에는 도달할 수 없습니다. 전선에서 전자의 이동 속도는 전기장의 영향을 받아 발생하는데 이 경우 전자의 개별 속도는 매우 느립니다. 그러나 전기장의 변화가 전선에 전달되는 속도는 빛의 속도와 거의 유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자가 빛의 속도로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전기장의 변동이 전선을 따라 빠르게 전달되는 것에 불과합니다. 빛과 중성미자, 빛의 속도로 이동할 수 있는 이유. 반면에 빛과 중성미자는 왜 빛의 속도로 이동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그들의 질량이 전혀 없거나 극도로 작기 때문입니다. 빛, 즉 광자는 질량이 전혀 없는 입자이기 때문에 빛의 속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중성미자도 매우 작은 질량을 가지고 있으며 그로 인해 질량 증가의 효과를 거의 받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비교적 적은 에너지로도 빛의 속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우주에서의 전자와 중성미자, 서로 다른 여정. 우주에서 전자와 중성미자는 매우 다른 운명을 맞이합니다.
우주 공간에서 전자의 움직임은 매우 복잡한 경로를 따르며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방해를 받습니다. 전자기장과의 상호작용. 우주에는 수많은 전자기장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전자기장은 전자와 상호작용하여 그들의 경로를 변경하거나 에너지를 빼앗아 갈 수 있습니다. 이는 전자가 우주를 여행할 때 계속해서 영향을 받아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움직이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물질과의 충돌. 전자는 전하를 가지고 있으며 질량이 작기 때문에 다른 물질과 쉽게 상호작용합니다. 우주 공간에는 가스와 먼지 같은 물질이 존재하며 전자는 이러한 물질과 충돌하면서 에너지를 잃거나 포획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자가 우주에서 자유롭게 이동하는 것을 어렵게 만드는 또 다른 요인입니다. 지구 자기장의 영향. 지구는 강력한 자기장을 가지고 있으며 이 자기장은 우주에서 날아오는 전자의 경로를 크게 왜곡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구 표면에 도달하는 우주 전자의 수는 매우 제한적이며 이는 우리가 지구에서 우주 전자를 관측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만듭니다. 반면에 중성미자는 질량이 거의 없고 전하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방해 요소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중성미자는 다른 물질과의 상호작용이 매우 적기 때문에 우주를 거의 방해받지 않고 이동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우주에서 지구로 도달하는 중성미자의 양은 전자에 비해 훨씬 더 많습니다. 전자와 중성미자의 대조적인 여행. 결론적으로 전자는 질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빛의 속도로 이동할 수 없으며 우주에서의 전자의 여행은 많은 방해 요소들로 인해 매우 복잡합니다. 반면에 중성미자는 매우 작은 질량과 전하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주에서 거의 방해받지 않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대조적인 특성들은 우리가 우주와 입자 물리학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며 전자와 중성미자에 대한 깊은 탐구는 계속해서 흥미로운 연구 주제로 남아 있습니다.